나 대답하러 가야 되거든.
아, 진짜? 아까 누구라 했지?
준혁. 내가 원래 미워가지고 대답 안 하려다가.
아, 진짜? 근데 어떤 면이 어제 데이트를 좀 신청하고 싶었던 면이었어?
나 좀 감정 기복 없는 사람 좋아하거든. 그 좀 이렇게 정말 중간일 것 같았어. 찐하지?
난 오늘 안 나가게 될 줄 알았는데.
에?
아, 어제 호감 아무한테도 못 받아가지고.
아, 그럴 수 있죠. 저도 안 받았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입고 가요? 예쁘겠다.
근데 일단 나도 대답해주고 다 같이 우리 밖에서. 왔다.
어? 난 뭐 안 왔는데? 아, 강목이 그거라서.
아, 한대? 가자.
아, 좋아 좋아.
응.
오케이.
가자. 직관이야? 어제부터?
친구의 연애.
어제부터?
산! 강산? 혹시 뭐 입을 거야?
나?
이거 입을 거야?
어, 이렇게 입을 것 같은데?
맞춰 입으려고.
이렇게 뭐 자켓 입을 거야? 자켓 입으면 나와서 자켓 입을
내가 이거에 맞춰 입어도 괜찮을 거야.
어, 아니면 자켓 챙겨 나와 자켓 챙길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입을 수 있는 자켓 챙길게.
Hi.
나랑 데이트하자 오늘. 뭐야 그렇게 달려와서. 나도 은우.
어떻게 됐나요?
은우 과연 누구랑?
했어. 누구야? 누구야?
어디 갔어?
어떻게 됐나요?
은우 과연 누구랑?
했어. 누구야? 누구야?
어디 갔어? 보람!
감사합니다.
보람 씨랑은 제가 엄청 여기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냈다고 해도 솔직히 과언이 아니고, 그런데 둘이서 보낸 시간이 거의 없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서 즐거운 건지 아니면 내가 둘이서만 있어도 즐거운지, 뭔가 이성적인 마음인 건지 아니면 진짜 뭔가 친한 오빠 같은 그런 느낌인 건지 그거를 확인을 좀 하고 싶었어요.
아, 은우가 그래도 생각이 깊네.
뭔가 나는 그냥 되게 즐기시는 분 같았는데 생각이 깊으시네.
깊은 면이 있네요. 예.
록강이는 왜 나를 선택했어?
궁금해서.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1일차, 2일차 같은 마음일 거야.
그러니까.
한 명씩 다 알아가고 싶은 마음일 거야.
다 알아가고 싶은 마음. 그게 제일 커 지금. 일단 그럼 데이트 상태는 다 정해진 거야?
아, 아직 나는 얘기 못 들었어.
아, 아직?
데이트 신청은 했어.
아.
나는 성사됐다고 연락 왔어.
나도 성사된 윤.
그런 생각이야.
그게 부럽다. 그게 지금 수요일부터 와가지고.
우연히 찾아와 내 맘에 들어온 널 만나고부터 모든 게 변했어.
사실 전날 밤부터 예상을 해봤었어요. 딱 생각했던 게, 아, 내일 숙소에서 혼자 뭐 하지? 뭐 <laughs> 해야 될까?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서 그냥 받았을 때 뭐 놀랍지 않았는데.
아, 속상하지 않은 척 하지 마. 그게 더 속상해.
아니, 여기면 어차피 수영복을 왜 챙겨? 그냥 가지고 나오세요 이러겠지.
아, 내가 또 sweet하게 또 첫 데이트니까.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그 2대2 더블 데이트에도 두 분이서 또.
근데 둘이 되게 뭔가 잘 맞나 봐요.
결이 맞아, 결이 맞아.
결이 잘 맞나 봐.
왜 이렇게 작아? 누가 운전했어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아. 어제 근데 카페가 힘들더라고. 약간 그 분위기가 너무 어려워. 근데 너랑도 약간 그런 거 해보고 싶어. 서로 뭔가 만들어주고 딱 그걸 봤을 때 우리가 이걸 했구나 하는 그 추억을 경험할 수 있는.
나는 다음에 데이트가 있으면 오빠랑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거든. 그래서 나는 강산이랑 어저께 얘기할 때도 만약에 오빠가 나한테 오면은 오빠를 선택할 거다 라고 얘기해.
아, 진짜?
어.
어서 감동인데?
얘기를 했거든.
야, 바다다. 우와, 금문교다. 샌프란시스코 아니야? 야, 뭐야, 빨간색 다리. 와.
아, 웃겨.
아, 티키타카 좋은데?
아, 오빠랑 있으면 내가 자꾸 웃게 돼서 너무 좋아.
야, 너 웃는 모습이 행복해 보여.
어, 행복해.
나도 행복해.
어, 난 진짜 행복해서 웃는 거야.
그래서 나도 행복해.
근데 내가 원래 웃음이 이렇게까지 헤프지 않거든?
아, 진짜?
어, 나 진짜
엄청 밝다고 생각했는데.
아까 밝아. 기본 베이스는 밝은데 이렇게까지 안 웃어, 원래.
아, 진짜?
어.
즐거운 상상 채널S.